그 이상한 역설이지만 내가 나 자신을 그대로 받아들일 때야 비로소 변화를 이루게 된다. 카를 로저스의 이 명언은 인간의 성장과 변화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제시한다. 자기 수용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인간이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변화를 이루는 방식에 대한 통찰력을 안겨준다. 자기 수용의 정의와 중요성. 인간 중심 심리학의 창시자인 카를 로저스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로 자기 수용을 지목했다. 자기 수용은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을 비판적이지 않고 받아들이는 태도를 의미한다. 이러한 자기 수용을 실천하게 되면 개인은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스스로를 이해하게 된다. 이 과정에서 자아를 성찰하고 진실한 변화와 성장을 이루는 기회를 얻게 된다. 자기 수용은 우리의 삶에서 다양한 영역에 걸쳐 영향력을 발휘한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가치와 존재를 인정하게 되며 이로 인해 자존감이 상승하게 된다. 또한 자기 수용은 자신의 한계와 취약점을 인식하면서도 이를 수용하고 존중하는 능력을 길러준다. 이는 결국 자신과 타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높여주며 우리가 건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자기 수용과 변화의 관계. 로저스의 명언에서 놀라운 점은 자기 수용이 변화의 시작점이라는 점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무언가를 하거나 스스로를 강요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종종 스트레스와 불안을 야기하며 실제로는 변화에 대한 저항을 높인다. 로저스는 자기 수용을 통해 변화의 과정이 원활해진다고 주장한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제야 진실한 변화의 기회가 찾아온다. 자기 수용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경청하고 이해할 수 있다. 이를 통해 스스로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서 변화를 위한 필요성과 방향을 파악할 수 있다. 또한 자기 수용은 우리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용기를 준다. 이를 통해 변화를 위한 노력을 포기하지 않고 지속할 수 있게 된다. 자기 수용을 실천하는 방법. 자기 수용을 실천하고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몇 가지 원칙을 따르는 것이 좋다. 첫째, 자신의 감정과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며 인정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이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고 성찰할 기회를 얻을 수 있다. 둘째, 타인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자기 수용의 가치를 실천하고 상호작용의 질을 높일 수 있다. 셋째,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워 변화를 실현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면서도 스스로를 받아들이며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추구할 수 있다. 넷째, 자기자비를 통해 스스로를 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기에 실패와 실수를 경험하게 되는 것은 당연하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을 감싸 안고 위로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성장에 도움이 된다. 카를 로저스의 명언은 인간의 성장과 변화에 대한 근본적인 진실을 담고 있다. 자기 수용은 변화의 시작점이자 성장의 기반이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기울여 나아가면 우리는 삶에서 진정한 변화와 성장을 이루어낼 수 있다. 이러한 자기 수용의 실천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더 나은 인간관계와 정신적 안정을 누릴 수 있다. 로저스의 명언을 살펴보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더욱 중요해진다. 완벽주의와 경쟁이 만연한 시대에 우리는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이를 통해 변화와 성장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고 삶의 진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 로저스의 이론은 인간의 존재와 성장에 대한 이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그의 명언은 우리에게 자기 수용의 가치를 일깨워주며 이를 바탕으로 인생에서 원하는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는 힘을 제공한다. 이를 기억하며 우리는 스스로를 인정하고 변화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카를 로저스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궁금한 역설의 본질이다.